안녕하세요. 경인문화신문 인지현입니다. 7월 19일 목요일 키워드 뉴스 시작합니다. 김무성 의원의 장녀가 허위 취업으로 약 4억 원에 이르는 급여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시아버지 회사인 조선기자재 업체인 NK의 차장으로 취업했는데요. 5년 반 동안 한 번의 출근 없이 307만 원의 월급을 받았습니다. 이 소식에 김 의원은 딸의 취업 사실을 몰랐다고 전했는데요. 앞서 김 의원의 차녀 역시 교수 특혜 채용 의혹을 받은 적이 있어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어린이집 차량 사망사고에 이어 오늘도 어린이집에서 사망사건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한 어린이집에서 11개월 된 아이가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다고 신고를 받고 즉시 구급대원이 출동했지만 결국 아이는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교사가 아이에게 이불을 씌운 뒤 올라타 누르는 장면이 담긴 CCTV를 확인해 교사를 긴급 체포했는데요. 연일 이어진 어린이집 사망 소식에 어린 자식을 둔 부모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4년 만에 법원이 국가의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법원은 오늘 세월호 희생자들이 정부와 청해진 해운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판결했는데요. 재판부는 세월호 사고가 우리 사회에 미친 영향이 중대하다며 다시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해야 한다는 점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결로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던 유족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MBC 라디오스타의 어반자카파 조현아가 게스트로 출연해 사생활 유출 논란에 대해 자신의 심경을 털어놨습니다. 지난 4월 조현아는 그룹 마이네임의 채진과의 술자리에서 찍힌 사진과 영상이 유출되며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 다소 선정적으로 보였던 이 사진에 대해 조현아는 문란하게 게임하면서 놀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었다며 속옷이 아니라 반바지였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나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꼭 사과드리고 싶었다며 전했습니다. 방송 다음 날인 오늘까지 잊힌 사건이 다시 수면 위로 오르면서 누리꾼들의 갑론을박이 뜨겁습니다. 한낮에는 살인적인 폭염에 이어 저녁에는 열대야까지 요즘 잠 푹 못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게 좋고 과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잠들기 서너 시간 전까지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키워드 뉴스였습니다.